힐유.
이천 갬성 특보 문화산책 이 탄 이천의 작은 야외 전시장을 찾아보아요.
이천 갬성티비 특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천 갬성티비입니다. 지난 편에는 시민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이천 안흥지 야외 전시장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번 편에는 주변을 조금만 둘러보면 만날 수 있는 도심 속 작은 야외 전시장을 이천 갬성티비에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잠깐의 여유! 첫 번째 어디로? 안흥지 건너편 이음 골목길. 골목길 벽면에 아기자기한 그림들이 그려져 있는데요. 골목길을 거닐며 잠시 벽화 그림들을 감상해 볼까요? 당신의 하루가 별보다 빛나길. 마음에 드는 어기 한 구절로 힘차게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비타민이 되는 듯 하네요.
그, 그전에는 그림이 없던 걸 옆에 그림 있고 화단 있고 이런 거에서 많이 마음이 정감이 있고 포근해져 조금.
그전하고 좀 다른 느낌은 어떤 느낌?
다른 느낌은 뭐 막막했던 골목에 좀 환한 느낌, 그런 차이점, 차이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부러 와서 보기는 그렇고, 예, 그냥 동네 분이나 이렇게 저 보는 느낌, 그런 적은 좀 느낌 같아요.
그렇죠. 점심시간에 잠깐 시간 내서. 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여기 저쪽에서 일로 오다 보면 저런 데 해놓은 게 좋더라고.
감사합니다. 음, 그래.
응. 그리고 저기 저 저 저쪽에 그 벽 배름박이 그냥 까만 음, 그냥 옛날 벽돌 그거에서 이제 저렇게 저런 데도 칠해놓고 동네 깨끗하게 해놔서 좋긴 좋아요.
음.
잠깐의 여유. 두 번째 어디로? 하이닉스 지하도 갤러리 H. 이런 곳에 야외 전시장이 있다고? 놀라셨죠? 하이닉스 안 행복 갤러리와 연계해 기획된 테마별 작품들을 감상할 수 있는 곳. 바로 하이닉스 지하도 갤러리 H랍니다. 현재는 코로나 팬데믹에 지쳐 잊어버린 우리의 일상들, 코로나 종식을 희망하며 숲과 하늘, 바다, 우리가 꿈꾸는 일상을 담은 그림들이 전시되어 있답니다. 김소라 작가님의 자연 친화적인 작품들을 보며 힐링하는 기분, 숲, 치유, 작품들을 보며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게 됩니다.
어, 어, 여기에 걸린 그림들을 보면서 어, 조금이나마 조금 뭐라 그럴까, 힐링이 된다 그럴까? 어, 좀 눈으로 이렇게 볼 수 있는 데가 이렇게 많이 없는데 그래도 이런 곳에 그림이 걸려, 걸려 있어가지고 어, 보기 참 좋습니다.
미술관에 온 것처럼 여러 작품을 볼 수 있어서 좋고요. 이런 공간에서도 다른 작품을 좀 많이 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원래는 이런 액자들이 없어가지고 좀 칙칙한 느낌이 있었는데 이런 액자들이 걸려 있으면서 좀 뭔가 밝아지고 환해지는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잠깐의 여유, 세 번째 어디로? 창전동 길거리 전시장. 길을 가다 만날 수 있는 작은 작품 전시장. 익숙한 작품들을 만나보세요. 이렇게 지나가는 길목이 갤러리가 되는 느낌. 몽마르트 언덕인 듯 새로운데요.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부터 느끼는 것이 문화인 듯 합니다. 한가로운 주말, 가족, 연인과 함께 문화 산책해요. 가족과 함께 첫 번째 어디로? 중리천 인공습지 렌티큘러 야외 아트 전시장. 보는 각도에 따라 다른 그림을 만날 수 있는 렌티큘러 야외 아트 전시장. 익숙한 작품들에 숨겨진 그림을 찾는 재미를 느껴보세요. Oh my love, my darling, I'm hungry for your touch.
사랑과 영혼 노래가 아닌가?
우리가 아는 작품들을 다른 시각으로 볼 수 있어 재미있는 곳. 가족과 함께 자연을 벗삼아 걸으면 더 좋아요. 문화란 이렇게 함께 나눠야 더 좋은 듯합니다. 가족과 함께 두 번째 어디로? 설봉공원 벽화마을. 추억의 감성이 새록새록. 오징어 게임의 주인공이 된 듯한 느낌. 제기차기, 땅 따먹기, 고무줄놀이. 추억의 감성을 느껴보세요.
어렸을 때 엄마랑 추억의 감성 얘기하는 게.
음.
내리실 분 오라이! 라떼는 말이야. 정겨운 엄마 아빠의 어린 시절 이야기. 우리 아이와 대화의 장을 열 수 있는 벽화 그림들. 아이들과 함께 대화도 나누고 추억의 놀이도 한번 해보면 어떨까요? 문화란 이렇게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잇는 다리인 듯합니다. 술래잡기, 고무줄놀이.
옛날 길 같다, 여기는 진짜.
주변을 둘러보시면 바로 여러분의 곁에도 이런 문화산책길이 있을 거예요. 잠시 여유를 갖고 주변을 둘러보아요.
겠구나 그런 생각은 가져요. 여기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사진도 찍어가고 막 그래요.
음.
아니, 저도 어렸을 때 생각나죠.
때마다 아주 옛날 생각나고 어, 추억이죠. 다른 분들도 그런 느낌 들겠지만 네, 마음에 다가오죠. 아니, 그 생각이 나니까 뭐 아, 이런 시절이 있었구나. 예. <laughs> 감사하죠. 예. 예.
잠깐! 그냥은 너무 아쉬워서 살짝 보여드리는 갬성 언니의 힐링 방법. 꽃은 먹는 거 아니야. 아기 오리야, 낯선 사람들은 절대 따라가면 안 된다. 재미있으셨나요? 내가 즐기는 문화, 먼 곳이 아니라 바로 우리 옆 가까운 곳에 있답니다. 지금 우리 문화 산책해요.
우리 갬성티비는 도심 속 야외 전시장에 가보았습니다. 짧은 점심시간, 벽화를 보며 가볍게 거닐 수 있는 곳. 한가로운 주말 가족과 함께 추억을 이야기할 수 있는 곳. 이천 시민 모두 가을의 정취를 느끼며 문화 산책해요.
우리 아이의 미래가 보여요. 우, 아, 미 인사로 시작해요. 안녕하세요. 기대해주세요.
오. 자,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